한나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.
민주당 전당대회 부천체육관 현장입니다.
강청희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.
이 체육관 그 대회장 안인데요. 오늘
그리고 전국 당원대회 준비위원회 위원님들 소개드리겠습니다.
우리 그 각종 지방의 어떤 전당대회장보다는 오늘 이 현장에 정말 많은 우리 민주당 관계자님들과 당원분들이 오셨습니다.
이수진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. 김현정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.
아주 저 2층, 3층까지 객석이 완전히 다 찼어요.
옆에 계신 김남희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.
예, 저도 이제 쇼 영상 몇 개 올린다고 여기 지금 1층에 있는데
박미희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.
어디에 앉아야 될지 모르겠어. <laughs> 예, 객석이 꽉 찼습니다.
안귀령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.
안규령!
그리고 정진욱 원내대표 비서실장님.